가수 전유진이 자갈치 아지매 곡으로 펼친 버스킹 공연이 국내외 팬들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번 공연은 특히 인도네시아어 자막과 라틴어 발음을 통해 제공되어 다양한 국적의 관객들이 전유진의 음악과 감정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전유진의 따뜻한 메시지 Yujin love dad와 함께 이루어진 이번 공연은 그녀의 음악적 역량과 인간적인 면모를 동시에 보여주는 무대였습니다. 전유진은 이번 공연을 위해 특별히 자갈치 아지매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이 곡은 부산 자갈치 시장의 열정과 활기를 담아낸 노래로 전유진은 이를 통해 한국의 전통적인 시장 문화와 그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공연 준비 과정에서 전유진은 곡의 감정을 더 깊이 전달하기 위해 몇 주 동안 노래와 퍼포먼스 연습에 집중했습니다. 공연 당일, 전유진은 특유의 감성과 파워풀한 보컬로 자갈치 아지매를 열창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자갈치 시장의 바쁜 일상과 그 속에서 묵묵히 일하는 사람들의 삶의 무게를 담아내며 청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공연은 전통적인 한국 음악 악기와 현대적인 사운드가 조화를 이루는 가운데 전유진의 열정적인 무대 매너가 돋보였습니다. 이번 공연은 인도네시아어 자막과 라틴어 발음을 통해 제공되었기 때문에 다양한 국적의 관객들도 전유진의 메시지를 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글로벌 팬들에게 보다 친근하게 다가가고자 하는 전유진의 의도가 반영된 것으로 음악을 통한 문화적 교류의 가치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전유진의 자갈치 아지매 버스킹 공연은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글로벌 팬들과의 교감을 동시에 보여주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메시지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녀의 예술적 여정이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